힘의 차이를 보여주겠어. 힘을 장렬해라.
하나로 터뜨리겠어.
똑똑히 봐. 안 끝났어. 장렬해라.
검이여. 터뜨리겠어.
장렬해라. 힘을 귀찮아.
거기서
나의 검이 별의 신 너희의 죄를 태울 거야.
받아라. 파괴하겠어. 터뜨리겠어.
안 끝났어.
하나된 힘.
불타라. 심판의 시간이야.
터져.
잘가.
하나된 힘.
어딜 진짜를 보여주겠어.
하나된 힘.
안 끝났어.
검이여.
심판의 검, 내 날개가 불타오른다. 널 가릴 거야. 느려. 장렬해라.
터져.
날아가. 장렬해라.
터뜨리겠어. 검이여. 하나된 힘.
날아가. 안 끝났어.
터져.
장렬해라. 똑똑히 봐도.
하나된 힘.
장렬해라. 나의 검이 내 날개가 너희의 죄를 널 가릴 거야.
너희 힘을 검이여.
하나로. 장렬해라. 놓치지 않아. 장렬해라. 불타라. 놓치지 않아. 진짜를 보여주겠어.
심판의 시간이야.
장렬해라.
잘
놓치지 않아. 심판의 불꽃.
검이여.
장렬해라. 안 끝났어. 나의 검이 너희의 죄를 태울 거야.
거기서 불타라.
힘을 하나로.
터져라.
별의 심판.
검이여. 받아라.
똑똑히 장렬해라. 힘을 하나로.
하나된 힘 파괴하겠어. 간다. 터뜨리겠어.
장렬해라.
정화시켜주겠어. 심판의 검 불타오른다. 터져! 힘을 거기서 똑똑히 봐도 이것이 나의 힘.
하나로 장렬해라.
놓치지 않아. 나의 날개, 내 날개가 널 가릴 것.
하나된 힘. 검이여.
귀찮아. 놓치지 장렬해라.
터뜨리겠어. 하나된 힘.
도망칠 수 없어.
날아가.
나의 검이 놓치지 장렬해라.
터뜨리겠어. 검이여.
태울 거야. 힘을 놓치지 터뜨리겠어.
하나로.
간다. 거기서
검이여. 하나된 힘.
똑똑히 놓치지 않아.
봐도 터져라.
장렬해라.
내 날개가 널 가릴 거야.
심판의 검 불타오른다.
하나된 힘.
날아가. 놓치지 않아.
파괴하겠어. 검이여. 터져라. 하나된 힘.
멈추지 않아.
터뜨리겠어.
이것이 나의 힘, 나의 날개. 거기서 간다. 장렬해라.
터뜨리겠어.
똑똑히 봐도 멈추지 않아. 어딜 결국 힘을 먹히고 말았어. 다시 날아오르겠어.
간다. 터져라.
장렬해라. 도망칠 수 없어.
검이여.
똑똑히 봐도 심판의 시간이야. 잘 가라. 나의 검이 별의 심판을 태울 거야.
너희의 죄를 받아라.
힘을 이제 겨우 조용해졌군.
하나로.